형님 오늘 재밌게 잘 노셨습니까?
아이고 그냥 쭈글쭈글쭈글하네. 쭈글쭈글해.
로얄 로드 놓고 회심의 일타를 쳤습니다.
때렸어?
회심의 로얄 로드를 놓고. 아니 뭐야? 아, 이거는 용병들이 해먹는 경주인데 이거? 느낌이 이거 용병끼리 해먹는 경주인데 이거는? 야, 이건 딱 용병이 해먹는 경주 딱 좋은 경주인데 용병 해먹기가? 아, 역 같은 상황 만들지 말고 용병이 해먹기 딱 좋은 경주인데.
서울경마공원 마감 삼십 초 전입니다.
자, 용병들이 딱 꼬라지가 용병끼리 해먹는 경주야. 이거는 무조건 흐름이 그래. 딱 지금 배당판이 흐름이 그래. 자, 용병이 무조건 해먹는다. 딱 이거야 지금. 야, 안토니오 로얄로드 존나게 멋있게 탔다. 존나 멋있게 탔어 진짜. 와, 씨. 마무리 잘하고 가자.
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
에? 에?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그래요? 봐봐요. 왜냐면 내가 육 놓고 십일 놓고 많이 불러서 내가 잘 몰라.
이백삼십팔 서울의 십일
아, 있네.
있어. 아까 뭐야, 안 잤냐 그러지.
십일 놓고 육을 맞췄구나 내가.
왜 맞췄어?
아, 맞췄어. 아니 내가 왜냐하면 십일 놓고 다 되는 것 같아서 많이 불렀거든.
하잖아요. 육을 안 했어. 나 사십일로 다른
아, 맞다. 내가 아, 그러니까 되는 말은 다 불렀거든 내가 십일 놓고.
나 육사십일 샀어. 그랬더니 팔이 없.
어, 아, 들어갔구나 그게 여기.
예.
아, 씨발 맞춘 거잖아.
그럼요.
아, 이런 씨.
이거 그냥 하자 하고 나도 오구 샀어.
육십을 맞춘 건데 왜 내가, 아, 나는 솔직히 육이 있는지 몰랐어. 왜냐면 십일 놓고 그 로얄 로드 놓고 이는 아니야. 딱 느낌이 왔어요. 근데 배당 때에 받치긴 했는데 이는 아니야.
너는 얘는 그냥 받지 말고.
근데 느낌이 나머지 말도 좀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좀 어, 어, 어부지리가 되는 말이 뭐가 있어서 부른 거거든 그냥. 내 다섯, 다섯 구멍 불렀어. 다섯 구멍. 통 다섯 구멍 불렀잖아요.
예.
맞아 맞아. 다섯 구멍.
팔까지.
아씨.
십일로 팔.
아까 그 내가 그 기쁨을 함께하지 못한 거야? 칠십팔 배짜리를?
사를 두 번 했어요.
아, 아.
밑에 보면 주력이 십일 사인데 밑에 세 방인데 십일 사 육 팔.
예. 아, 내가 착각을 했구나. 어쨌든 육을 맞춘 거잖아.
예.
아, 씨.
맞췄을지.
아, 아까 그 기분을 내가 만끽하지 못했어. 칠십팔 배짜리를. 아이씨, 맞췄는데. 아, 어차피 나는 사가 머릿속에 딱 박혀 있었기 때문에 받치기는 솔직히 신경 별로 안 썼거든.
저도요.
그러니까 사는 무조건 된다. 십일 사다.
문자 왔을 때, 어, 그럼 여기 밑에 또 차 있네?
예.
상으로.
예, 십일 사가 한 방이고 이는 솔직히 뺄라 그랬거든, 이는. 근데 워낙 팔리니까. 그리고 이 스물두 배 나오더라고. 그래서 받쳐놓고 나머지 비슷하게 오는 말들 다 받쳤지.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서울탱크 가장 먼저 출발 진입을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함께 하게 될 조재룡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사 번 서울탱크
야, 이거 문자 받은 사람 그러겠는데?
팔 세 유전말입니다.
방송 보면서. 이 새끼는 지가 뭘 쳐낸지도 모르고, <laughs> 씨.
이번 경주
이 새끼는 지가 뭘 쳐낸지도 모르고 그냥 소리만 지르고 미친놈도 아니고.
육 번 트리플 킹덤
이거 내가 톡 있다 왔어, 이거.
가운데 오 번 발베니
이거 용병 용병이야.
직전 첫 이천 미터 경주에서 마지막에서 무뎌지면서 사 위까지 밀려나는 오 번 발베니.
용병이 네 명 다 나왔잖아요, 지금. 네 명이 다 팔려. 근데 안토니오는 지난번에 봤잖아. 다비드, 빅투아르, 그리고 멀로가 팔리잖아요, 지금.
예.
이번 경주 이천
근데, 느,
가로수길 아니면,
미터 경주에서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을지.
근데 느낌은 지금 경주의 구조를 딱 보면 솔직히 내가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게 십일 놓고 깔라 그랬어요.
오 번 발베니 출발대 진입 했습니다.
내가 저번에 십일 놓고 했다가 가로수길 못 봐갖고 못 맞힌 거 아니야.
아, 구 번, 액티몬.
현재 열 마리 가운데 사 번 서울탱크와 육 번 트리플 킹덤 두 마리가 진입해 있는
네, 액티몬, 액티몬 놓고 했다가. 근데 이번에도 많이 좋거든.
포차로 졌어, 씨, 포차로.
상황입니다.
아, 팔한테, 씨, 아, 열받게. 아.
다시 한번 출발대에 들어섭니다. 오 번 발베니 출발대 진입이 합니다.
이거는 동화가 생각 잘하고 타야 돼.
오 번 발베니
무조건 일이 쫙 뻗는 경주기 때문에
네 살짜리 수말 이번 경주
어깨 짚고 타야 되는데 잘 탈지 모르겠어.
나는, 나는, 나는 일구, 일구 추천할 줄 알았더만,
맞추는 일화 기수와 함께 출전하게 된
이거요?
오를 추천할
발베니
아, 일은 안 되는 말이에요.
전 사 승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그랬는데? 그 방송할 때?
출발대에
일은, 일은 막 갔다고? 갔어요, 갔어, 그 말은. 아, 뭐, 근데 정말 내가 잘 모르는 게 최근 육 개월 동안 내가 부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가장 안쪽 번호를 받고 출발하게 될 일 번
저 말은 내 머릿속엔 똥말이야. 이는.
최근 천육백 미터 경주에 출전해 왔고
근데 계속 들어오더라고. 저거 내가 인기마 지우기를 두 번이나 지웠거든요. 두 번 다 들어왔어.
팔 번 베스탑도 출발대 진입했고 구 번 골던 다이오
그 사람들이 뭐야?
그래서 아까 방송 본 사람 되게 웃겼겠다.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들.
이번 경주 승급전에 나서는 이 번 문남분 삼 번 가로수길
얘 뭐야? 맞춰놓고 씨발 지랄이야, 지랄은. 지가 뭘 치는지 모르는 거야? <laughs>
십일 번 액티몬 이제 마지막으로 칠 번 마이티브가 출발대 들어섭니다. 서울 제십일 경주 출발하겠습니다.
일 덱 나가고 오가 어깨 붙여야 된다. 어깨. 흙 맞으면 안 돼. 동아야, 흙 맞으면 안 돼.
이 등급 이천 미터 경주 서울 제십일 경주 시작했습니다.
속에서 가운데 오 번 발베니와 사 번 간수길
어깨를 붙이라고, 어깨를.
이 번 큐피드 웨이브를 견제하는 말, 오 번 발베니와 함께 오던 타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 어깨를 붙여, 어깨를. 그래, 어깨를 붙여서 타.
일 번 큐피드 웨이브가 가장 앞장서서 바깥쪽에서 발베니가 이 위, 안쪽 이 번 우남군과 삼 번 간수길
아니다, 그렇게 타면 안 돼. 아, 그렇게 타면 안 돼. 그렇게 타면 안 돼. 아, 제가 제 말을, 저 말을 잘 모르네.
이 코너를 상대하고 있고 그 뒤를 쫓는 말 칠 번 마이티우와
저 말은 그렇게 타는 말이 아니에요, 아저씨. 동화야.
가장 하위권에 처지어 있는 팔 번 베스타운과
저 말은 그렇게 타면 엿되는 말이다.
탱크의 모습이 보입니다. 길게 늘어선 모습입니다. 일 번 큐피드 웨이브 쪽에서는 직선으로 먼저
아, 이가 너무 잘 탄다. 이거 오 때문에 이 편성, 이가 체력 조건이 나와버렸네.
이 번 구 번 오던타임 초반 형성되었던 선두를 변함없이
자, 완씨가 무리하지 말고 타. 그냥 쭉, 그냥 쭉 결대로 가, 결대로.
이 번 큐피드 웨이브가 가운데 바깥쪽에 있는 오 번 직전 경주 막판에 아쉬움을 남겼던 오 번 발베니가 계속해서 선두권으로
결대로 가. 완씨가 결대로 가. 완씨가 결대로 가. 삼보다 먼저, 먼저 틀어. 이렇게 먼저 틀어.
우남군 이번 경주
삼하고 같이 틀던지 먼저 틀어야 돼.
코너를 접어드는 네 마리의 말들입니다. 바깥쪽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구 번 오던타임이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히면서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안토니 너무 잘 타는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잘 타냐?
큐피드 웨이브 그리고 구 번 발베니 그리고 그 옆에서 구 번 오던타임, 이 번 우남군까지 거리차가 좁혀진 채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삼 번 따라붙으면서 다섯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빨리 죽으면 안 돼? 자, 일단 구름 뻗고.
큐피드 웨이브와 바깥 구 번 오던타임이 안쪽 말들을
일단 구름 뻗고. 구름 뻗었어. 자, 구름 뻗었고. 구름 뻗었고.
칠 번 구 번 우남군과 일 번 큐피드 웨이브
아, 칠이야, 씨. 아, 칠이야. 아, 씨.
칠 번 마이티와 바깥쪽 구 번 오던타임 여기 가서는 외국 말들 세 마리 말들의
아,
칠 번 마이티와 바깥쪽 말들의 쉴드 탑니다. 칠 번 마이티가 선두를 외곽에 사 번 서울탱크와 함께 십 번째 바깥쪽에 다섯 마리입니다.
아, 칠이야.
이 두 마리
아, 씨.
십일 번 액티브와 서울탱크 이 두 마리가 추입하면서 안쪽에 있던 선두 마리
아, 다는 뭐야? 서울 탱크가 온 거야, 지금? 와, 미쳤네.
사 번 서울탱크
미쳤네.
와 이 위로 결승선을 통과하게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주 이 등급 이천 미터 장거리
아, 뭐야, 씨, 이백 배 터진 거야? 아, 십일 넣고 또 못 맞힌 거야? 아, 씨발, 진짜.
칠 번 마이티우는 막판에 결국 삼 위까지 순위가 밀려났습니다.
환장하겠다.
야, 서울 탱크는 뭐냐?
전체 경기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니, 아까 말 나가는 이상한 거 말이 존나 좋은 거야, 날이. 그래서 정말 좋으면 되나? 아, 이백 배, 마지막에 이백 배. 와, 씨.
야, 저 사가 뭐냐, 진짜. 와, 씨.
이제 일곱 살짜리 아니야?
경주 중반까지
아.
않았던 큐피드.